보여요, 또. 보여요.
뽀로로 없어?
어.
뽀로로 찾아봐.
어딨어?
거기 있네.
크롱 어디있지? 크롱 없어.
크롱 찾아봐.
응. 어디있지?
크롱. 크롱. 크롱 찾아봐.
어.
크롱 여기 있잖아.
크롱 어딨어?
응, 여기 있다.
크롱 한거. 크롱 어디야?
크롱 거기야.
보여요, 보여요, 어디야?
어, 뽀로로 거기야. 우와, 똑똑해라.
기도 보여요.
거기도 패티.
지,
응, 패티 어딨지?
지, 어.
패티 어딨지?
찾았다!
찾았다. 패티.
어디다?
옳지.
보여요, 어디?